이천십육 년 세무사 오십삼 회 회계학개론 이십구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이십구 번은 종합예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원재료 구매 예산을 편성합니다. 이 영상은 온에어 음성 제작 프로그램을 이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세무사 오십삼 회 회계학개론 시험에서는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사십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이십오 문제는 재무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이십육 번부터 사십 번까지 십오 문제는 원가관리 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원가관리 회계 분야에서 출제된 십오 문제 중에서 일곱 문제는 원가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고 나머지 여덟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기본적 개념만 알면 풀 수 있는 기본적 수준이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통해서 출제 분야와 출제 유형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십구 번은 종합예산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원재료 구매 예산을 편성합니다. 회계 분야에서 원가회계에서는 제품의 원가를 계산하고 관리회계에서는 의사결정과 원가관리 및 성과평가에 관한 원가를 보고하고 분석합니다. 경영관리는 계획 수립과 통제활동이 반복적으로 순환되는데 예산은 단기계획과 장기계획을 재무적 수치로 계량화한 회계보고서로 성과를 평가하고 조직의 목적과 목표를 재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주 세무는 생산활동에 관한 자료와 원재료, 재공품, 제품의 재고예산을 토대로 원재료 구입 예산을 편성합니다. 종합예산은 장기 계획에 따라 차기에 계획한 생산, 판매 및 재무계획을 상세하고 포괄적으로 요약한 회계보고서입니다. 종합예산은 결산의 역순으로 편성하는데 판매 예산을 출발점으로 기말제품 재고 예산을 고려하여 제조예산을 편성하고 제조예산에 따라서 직접재료 예산, 직접노무 예산, 제조간접원가 예산을 편성합니다. 판매 예산에 따라서 판매관리비 예산을 편성하고 생산예산과 판매예산 등의 운영예산을 토대로 재무예산을 편성합니다. 종합예산을 편성할 때는 판매예산을 토대로 제조예산, 제조원가 예산, 원재료 구입예산 순서로 원가 계산의 역순으로 편성합니다. 이 회사의 판매예산 사만 오천 단위에 기말 제품 재고 예산 천사백 단위를 합산하여 판매 가능 제품 예산 사만 육천사백 단위를 편성하고 판매 가능 제품 예산 사만 육천사백 단위에서 기초제품 재고 예산 천이백 단위를 차감하여 단기 생산예산 사만 오천이백 단위를 편성합니다. 생산예산 사만 오천이백 단위에 기말재공품 예산 천팔백 단위를 가산하고 기초재공품 예산 천오백 단위를 차감하여 단기 착수량 예산 사만 오천오백 단위를 편성합니다. 제품 단위당 원재료 사용 예산은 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단기 착수량 사만 오천오백 단위에 단위당 원재료 사용 예산 사 킬로그램을 곱하면 당기 원재료 투입 예산은 십팔만 이천 킬로그램이고 여기에 원재료 기말 재고 예산 오천 킬로그램을 가산하여 사용가능 원재료 예산 십팔만 칠천 킬로그램을 편성하고 사용가능 원재료 예산 십팔만 칠천 킬로그램에서 기초 원재료 예산 사천 킬로그램을 차감하여 원재료 단기 매입 예산 십팔만 삼천 킬로그램을 편성합니다. 이 회사가 단기에 구입해야 하는 원재료는 십팔만 삼천 킬로그램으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